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깡치 참조기 준비했고요. 깡치랑 중먹갈치 세트 준비했습니다. 요즘 세트로 준비하니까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매일매일 어떻게 보내드릴지 항상 고민하고 있어요. 오늘 준비한 참조기입니다. 오늘 당일 생물이고요. 반딱반딱 예쁘게 빛나는 생선 빛깔 한번 구경해 보세요. 배때기는 노란색으로 아주 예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2kg에 4만원이고요. 조기만 할 시에 2kg 4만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2kg 하면은 25마리 내외로 올라갑니다. 좀 큰 것만 들어가면 25마리가 조금 안 되고요. 좀 이제 적당한 사이즈가 들어가면 25마리 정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크기 한번 영상으로 느껴보시고요. 사이즈는 딱 조림이나 매운탕으로 끓여 드시기 좋습니다. 지금 한창 날씨가 춥기 때문에 매운탕이나 조림으로 지져 드신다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찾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혹시라도 이것보다 한 단계 더 큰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은 그 윗단계 얘네보다 좀 더 통통하고 살밥이 두꺼운 180미 참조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세트 준비했습니다. 깡치 2kg, 중간 사이즈 먹갈치 5마리 해서 10만원에 보내드리고요. 갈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드시기 편하게끔 머리, 꼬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립니다. 집에서는 번거로운 작업하지 마시고 간편하게 토막만 쳐서 드시면 되시고요. 갈치 같은 경우에는 딱 중간 사이즈입니다. 머리부터 몸통 두께 보시면은 5cm 넘게 나오고요. 얘네가 대략 한 마리에 350g 내외로 나오는 사이즈 좋은 녀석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월요일날 주문 주시면 화요일날 도착하고요. 깡치 2kg, 먹갈치 5마리 하시면 총 해서 좀 더 좋은 가격이 10만원에 보내드리고요. 갈치만 하실 경우에는 5마리에 65,000원, 깡치는 2kg에 4만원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 싱싱하고 맛있는 목포 생선 드시고 싶은 분 연락주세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